자, 육 강입니다. Good morning. 하이세요. I'll visit. 나 방문할 거야. 나의 삼촌을. 어디에? 필라델피아에 있는. 필라델피아 도시 이름에 뭐 붙는다? 전치사? In. 이번 주 겨울에. 아, 이번 주가 아니라 이번 겨울에. 그래서 will이 쓰여 있는 거예요. Can you 하면 뭐뭐 해주겠습니까? 부탁할 때 쓰는 거예요. Can you tell me? 말해줄래? 나에게. 그 도시에 관해서. 관해서라는 전치사가 about이에요. I was there a few years ago. A few는 몇 년? Ago가 중요해요. Ago. Ago money나의 그 ago예요. Ago의 뜻은 뭐죠? 이전에라는 뜻이에요. 이전에. 이전에, 이 ago가 이전에라는 뜻이니까 습관, 동사가 과거인지 확인해야 돼요. 예, am이라고 써도 몰려, 틀려요. Am이는 엄마를 이야기가 아니라, 그렇죠? Am이라고 쓰면 틀리고 뭐라고 써야 돼요? Was. 이렇게 ago 만나면 과거인 거 확인. 그 문장만. 먼저 let's 플러스 원형, let's 뒤는 원형이죠. 무엇에 관해서 이야기해보자? 음식에 관해서 이야기해보자. 자, what 니네가 번역해봐. 음식 앞에 붙어있는 what. 시작. 무슨 음식. 해볼까? 시작. 무슨 음식. 그럼 무슨 살까? 의문사. 거봐, 해결이 되잖아. 관계대명 어디 관계대명사 하나 나와주면 고맙겠다. 그치? 무슨 음식이 필라델피아에서 무슨 음식이 famous for 숙어야. Famous 뒤에 누가 온다? for이 와야 돼. Famous for, for까지 암기해. 뭐가 유명하니? The most famous food in Philadelphia. 필라델피아에서 가장 유명한 음식은 음식이 바로 뭐야? 치즈 스테이크 샌드위치야. 이 그것은 샌드위치라고 적을까? 샌드. 샌드위치는 big sandwich, 큰 샌드위치야. 자, 뭐뭐로 채워진 해서 filled with라고 아예 지금 외우자. <clears throat> 채워진 게 뭐라고? 니네가 발음해봐. 시작. Filled with야. 그러니까 filling 그러면 안 틀리겠지. 그치? 그냥 숙어로 뭐야? Filled with 이렇게 되는 거야. Filled with야. 그러니까 ed가 그냥 붙는다고. 나 큰 샌드위치, 아, 그것은 큰 샌드위치야. Beef니까 소고기와 치즈인데 melt, 녹인 치즈야. 녹은 치즈야. ed 붙여야 돼. ed. 이런 거 외울 때 쉽게 외워. 어, filled ed니까 melted ed 이런 식으로 쉽게 외우라고 내신 때. 그 문법은 아니야, 사실은. 오케이? 녹인 치즈와 그리고 소고기로 채워져 있는 샌드위치야. 맛있겠네. Suggestion 완성되는 과정 좀 보자. 아이오엔을 빼면 어떻게 돼? Suggest가 제안하다야. 뜻이 뭐라고?
제안하다.
제안하다야. 거기에 tion이 붙으면 뭐가 돼? 제안이 되는 거야. 하나 더 해볼까? Invent 한번 해볼까? Invent가 뭐지? 발명하다. 그러면 invention 그럼 뭐가 돼? 발명이 되는 거예요. 발명. 얘는 발명.
얘는 발명하다. 동사가 명사가 되는 과정 보여주는 거야. 중요하겠지? 어. I'll try. 에서 try는 시도가 아니야. 먹어보다. It은 샌드위치고. 샌드위치를 먹어볼 거야. Are there 있니? Places 장소가 있니? 장소가 있니? 근데 여기에 뭐 any라고는 돼 있고 뭐 some은 틀렸네 이렇게 돼 있잖아. 의문문에서는 any야. 무슨 문 때문에 any라고? 의문문 때문에. 어, 장소가 있니? That are. are이 동사. 동사 앞에 있는 that은 무슨 격?
죽여.
주격. 이제 익숙해져야 돼. 동사 앞에니까 무슨 격? 주격. 앞에 있는 애가 선행명사 이렇게 되는 거죠. 선행명사. 무슨 대명사? 관계대명사. 오케이? 관계대명사. 다음 popular with, popular with. 아까 filled with 어디 있었어? 채워진 filled with였지? 그다음 popular with. 누구에게 인기 있다. Tourist, 관광객들에게 뭐가 있다? 인기 있는 장소가 더 있어? 이렇게 물어봤지. I suggest. 요거의 동사 형태가 뭐라 그랬지? Suggest, 천, suggest 이렇게 된다 그랬지? 나는 제안할게. 네가 독립기념관을 방문해 보라고. It은 독립기념관. It이 뭐야? 독립기념관. 나머지 다 it은 뭐였더라? 위에 it은 샌드위치. 여기에 it은 누구? 독립기념관. <clears throat> 자, 대성고 시험 범위 알려드려 볼게요. 독립기념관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해. 어디 속에서? 미국의 역사 속에서. 미국의 역사 속에서. 멋져. Thank you for 고마워. 정보에 대해서 고마워. 정보 고마워. 자, 고맙다라는 표현에서 괜찮아라는 표현 다 볼까? My pleasure. Your 어, 알짜가 왜 이래?
강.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저 말했죠. 알리였잖아요.
Welcome.
Alright.
Don't mention it. Never mind. 다 괜찮다는 표현이에요. 안녕 뉴질랜드. 뉴질랜드는 a place 장소인데 of의 뜻만 알아두시면 돼요. 가지고 있는 이라는 뜻이에요. 자연의 아름다움을 갖고 있는 장소래요. 가보고 싶다. 호주.
저에게 가면 되죠.
코알라 만나고 싶어서.
코알라.
뉴질랜드, it은 뉴질랜드예요. 뉴질랜드. 뉴질랜드는 많은 아름다운 호수랑 그리고 waterfalls 폭포들이 있대요.
폭.
뉴질랜드는 두 개의 main island 섬이 있대요. 얘를 본섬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본섬.
본성.
음. 그러니까 제주도 같은 게 두 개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south 남, 하나는 북. 남북 헷갈리지 마세요. 예, 남섬과 북섬이 있어요.
에스나. 에스나.
And 북.
어, 그렇게 외워도 돼요.
아씨,
이 남북에는 there are 있는데, there are 있는데 mountains 산이 있대요. Are이 동사, that은 무슨 격? 주격. 선행명사는 사람이 아니네. 그럼 that 대신에 누굴 적어도 될까? 어, 그렇지. 감동이다, brother. Which. 이렇게 됐지? 그 다음에 be동사 covered with 한번 암기해 볼까? 시작. Be, 시작. R, covered with. 아까 filled with도 암기했었지? Filled with, covered with. 이렇게 ed 붙어 있는 거 그냥 자동 암기야. 덮여 있는데 snow, 눈으로 덮여 있대. All year round가 일 년 내내가 되는 거야. 일 년 내내. 여러분들은 amazed, amazing, amazed. 이거 되게 쉬워. By 앞에 피피야. By 앞에는 무조건 뭐야? 피피야. 너는 뭐 하게 돼? 놀라게 될 거야. Fantastic. 멋진 view, 풍경 때문에. 그 다음에 In the North Island, 북섬 가보자. In there are 많은 hot springs 온천, lakes 호수, areas 장소, with는 갖고 있는, green grass 하니까 뭐? 초원. 초원을 갖고 있는 많은 온천이나 얘네들이 있다. Springs, lakes, areas 뭐 다 뭐 붙어 있어? S들이 붙어 있죠. 다 뭐들이? S들이 붙어 있죠. 그래서 R이다 라는 거야. R. 뭐뭐 때문에 because of 한번 해보자. 공부즈. 때문에. Because랑 because 구별하는 거 해볼까? 뜻은 똑같아. 때문에. 그것의 자연적인 아름다움. 자연의 아름다움, 어? 아무것도 없다. 뭐가 없어? 주어 동사 없지? 이런 걸 명사구. 무슨 구? 명사구. 그러면 of를 반드시 적어야 해. 음, 반드시 적어야 해. 안 적으면 because가 틀린다는 이야기야. 이렇게 두 개 구별하는 걸 낼 수도 있어. 자연 아름다움 때문에, 이 때문에랑 똑같은 거 한번 살펴볼래? Due to, owing to, thanks to, on account of 이렇게 바꿔 적을 수 있어. 요것도 이해된 거지?
저게 because랑 같은 거예요?
어, because랑 같은 애들이야.
Because of가 아니라?
흥, 음, because of랑 같은 애예요. 흥. 많은 유명한 영화가 만든 거야, 만들어진 거야?
만들어진
진 건데 만들어지고 있는 거다. Been이 들어가야 수동태야. have 피피에는. Have pp 수동태 한번 만들어 볼까 우리? Have랑 pp 수동태 한번 만들어 볼까? 어떻게 돼? 시작. Have been 뭐가 돼? pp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야 수동태야. 중간에 누가 들어가야 수동태야? Been이 들어가야 수동태야.
원빈.
너무 재밌다. 어디? 뉴질랜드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뉴질랜드를 방문한다면 여러분들은 surely의 뜻 확실히, appreciate의 뜻이 상당히 중요해. 얘 뜻이 중요해. 뜻. 이 뜻. 뜻이 뭐래? 진가를 알아보다. 뉴질랜드의 자연의 뭐를 알아본다? 진가를. 얘 뜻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뜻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 하나 또 문법. if라는 접속사가 있으면 접속사의 종류 중에서 if라는 접속사 그리고 when이라는 접속사, if만 할게. if라는 접속사 절에는, 절은 여기까지를 의미하는 거야. 요렇게 절 안에는 절대 will을 사용할 수가 없어. 접속사가 누구이기 때문에? if이기 때문에. 조동사 누굴 못 쓴다? will을 못 쓰면 will을 뺀 동사 원형을 적으면 되는 거야. 사실 동사 원형이라고 하면 안 되고 현재를 적어야 돼. 거기까지. When 너가 들었을 때 키위라고 하는 거. 키위라는 얘는 단어야. 키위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what comes to, what comes to 한번 해볼까? 무엇?
뭐.
그건 무슨 사야? 의문사잖아. 아까 해놓은 게 도움이 좀 많이 되네. 무엇이 come to mind 하면 떠오르다. Come to mind가 뭐다? 떠오르다. 너의 마음에 무엇이 떠오르니? 아마도 과일일 거야.
맛있겠다.
그치? 하지만 in 어디에서는? 뉴질랜드에서. 키위라고 하는 단어는 a couple of, a couple of의 뜻도 알아놔야 돼. A couple of의 뜻이 뭐야? 몇몇의. Meanings는 의미, 의미를 갖고 있어. First, 먼저 키위는 이름이야. 뭐의 이름? Delicious! 맛있는 green fruit. 녹색 과일의 이름이야. A lot of 많은 키위 과일은 is grown. 재배가 재배가 되는 거야. 얘도 중요해. 자, 재배하다는 영어로 뭐라고 적어야 돼? Grows. 재배하다. 재배되다는 뭐라고 해야 돼? Is grown. 거기서 재배되고 있어. So, 되지 말고. So, 그래서 뉴질랜드는 be known as도 암기. Be known as도 암기. As까지 암기. 꼼꼼히. Be known as. 뭐뭐로 알려진. As까지 암기야. 키위라고 하는 과일의 나라로 알려져 있다. 다음. 키위는 또한 이름이야.
누구의 이름? One of는 중에 하나. 뉴질랜드의 native가 토종이라는 뜻이야. 토종.
토종 한국인가요?
어, 토종. 토종 새들 중에 몇 개야? 하나야. 하나의 이름이야. 키위라는 새가 있는 거야. 그 새는 special 뭐하대?
특별.
특별하대. To는 누구누구? 에게.
에게.
에게. 에게. 에게 그거 말고.
에게.
애견요.
어, 어, 에게 이거 말고.
에게.
Because네 어, of 없는 이유 한번 찾아볼까? It is 주어 동사 있네. 이걸 절이라 불러. 뭐가 있으면?
들어가라.
절이 있으면 of를 붙이지 않은 because가 필요한 거야.
예.
Because of랑 차이야. 이 그것은 그것은 새 말하는 거야. 일단 저거 새.
새?
새.
새요?
성민이는 무슨 새야? 씹새. 얘는 그냥 새. 너 십 세 아니야? 너 십 세잖아.
저 그냥 새라고요? 새?
어, 새, 새. 요 새. 토종새. 십 세 맞잖아. 십 대 아니야, 너 십 대?
십 회는 맞아요.
어, 그걸 십 세라고 부르잖아.
그렇죠.
그치?
예원이는 <laughs> 씹새.
<laughs> 그 다음. 그 새는 상징이야, 국가에. 우리나라 새는 뭐야? 까치야?
까치가
우리나라 새는 뭐지?
까치.
비둘기.
비둘기야?
비둘기. 까치요, 까치.
꽃은 무궁화.
까치 아니야?
까치 우리나라 새 아니야?
운동은 태권도.
참새 아니야? 참새?
그리고 귀여움은 윤성민. 그 다음 뭐지? 새는?
까치, 까치.
또한 키위 새지? 새는 아니구나. 아니구나. 여기까지만 새였네. 그치? 얘만 새였고 다른 거야. 키위는 닉네임, 별명. For는 누구누구에 대한 사람. 뉴질랜드 출신의 사람들도 키위라고 불렀대. 야, 키위야. 그럼 새일 수도 있고 과일일 수도 있고 뉴질랜드 본토인일 수도 있고. 된 거지? 네 줄 남았는데? 큰일 났네. 여기까지 한다 그럴 거 그랬나?
아니요.
오늘날 뉴지, 아, 화를 내. 뉴질랜드는 때때로, 때때로. 자, 요거 좀 볼래? 뉴질랜더야. 뉴질랜드에 사는 사람들은 이거 되게 중요해. Are하고 called가 합쳐져야 돼. 불린다라고 번역해야 돼.
린다.
불린다. 그러면 불린다는 calling이야, called야?
콜드.
Called. 요걸 암기해야 돼. 이거 단순한 거 아니야. 되게 복잡해. 키위라고 뭐 하게 돼? 불려.
불린.
요거 아웃까지 암기해야 돼. Through, 그 다음에 뭐까지? Out까지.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뉴질랜드 사람들 뭐라 불러? 키위 뒤에 뭐 붙여?
S.
S. 왜? 뉴질랜더니까. Kiwis라고 불러. Kiwis 그럼 사람이 되는 거야. Now, 지금 you know. 너 알지? 키위는 누구누구의 이름이었더라? 이름인데. 첫 번째, 과일.
I.
그 다음에 새. 또한 누구? 사람들.
다음번에 don't become 되지 마. 되지 마. 돼, 마, 되지 마. 그렇지? 욕하지 마. 어디다 대고 또 돼지야. Don't become 되지 마. Confused 혼동하게 되는 거야. 혼동하게 돼. 이거 confused는 같은 C, C끼리 암기하자. C. cooling이었어, cold였어?
Cold.
Cold지? 그럼 confusing이었어, confused였어? Confused 이렇게 암기하자고.
Cold.
오케이? 혼동하지 마.
오케이.
Someone 누군가가 someone one으로 끝나면 무조건 단수 처리하는 거야. Someone, anyone, everyone one으로 끝났지 다? One으로 끝나면 다 뭐 처리? 단수 처리.
처리.
키위라는 단어를 사용해 했을 때 혼동하지 마. 이건 이제 요번까지 중요한 거야. Which has, which 무슨 격?
주격.
주격이지? 근데 앞에 이 쉼표까지 봐야 돼. 쉼표 which야. 무슨 which? 쉼표 which. 관계대명사인데 쉼표가 있으면 계속이다라고 불러. 자, 선생님 이제 물어볼 거야. 자, which는 무슨 격 관계대명사니? 주격이요. 그럼 관계대명사의 무슨 용법이니? 계속적 용법이요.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 쉼표 때문에 아는 거야, 쉼표. 쉼표가 중요해. 쉼표가 중요한 거야. 자, 그러면 요렇게 and를 적고 앞에 있는 아이를 콕 찔러봐. Which가. 앞에 있는 콕 찔러. 누구야? Words 선행사 콕 찔렀더니 선행사가 단수고 단어니까 it으로 바꿔 적을 수 있지. 그래서 which를 뭐로 바꿔 적으면 돼? It. 그럼 틀려. And it으로 바꾸는 거야. 앞에 무슨 표가 있을 때 생겨난다고? 쉼표. 자, 선생님이 문제 좀 꽈볼게. 자, 문제 꼰다. 자, 꽈어. 뭐라고 적었어? Words라고 적었지? 그럼 which를 바꿔. 그러면 어떻게 바꿔야 돼? And they로 바꿔야 돼.
And.
그리고 they가 되면 have까지 와야지. has가 아니라 have 이렇게.
아. 어.
문제 한번 꽈봤어. 알겠지? 앞에 가서 한번 쿡 찔러보자. 야, which였어? 쿡 찔러봐. 요거 뭐라고 바꿨어? Words. 그러니까 they.
아.
자, 콕 찔러봐. Word야, was야? 우리 책은 world.
Word.
그럼 뭐라고 해야 돼? And it. 그 다음에 has까지 암기. 오케이? 몇 가지 의미를 뭐 하고 있다? 가지고 있다. 오케이? 몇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 키위라는 새를 사- 누가 사용하고 있으면 혼동 안 하게 돼. 와, 저 키위 봐. 새. 오케이? 와, 저 키위들 봐. 사람. 오케이? 키위 맛있겠다. 키위.
키위 새가 있어요?